그날 모두가 무시하던 사돈이 정체가 밝혀졌습니다. 채권의 최종 소유주는 장미경 씨입니다. 어머니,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요? 왜 항상 사람 취급을 못 받는 쪽은 저인가요? 이 이야기는 지금 시작됩니다. 식탁 위에 음식이 하나씩 올라가고 있었다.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국, 윤기가 흐르는 불고기, 가지런히 놓인 반찬들. 누가 봐도 정성스럽게 차린 상이었다. 그런데 식탁 끝자리에 앉은 여자는 젓가락을 들지 못하고 있었다. 손이 살짝 떨렸기 때문이다. 아무도 그 모습을 신경 쓰지 않았다. 거기 앉아만 있어. 손대지 말고. 그 말은 낮았지만 분명했다. 식탁에 앉아 있었지만 초대받은 사람처럼 보이지 않았다. 여자는 고개를 숙였다. 눈앞의 국이 점점 흐려졌다. 뜨거운 김 때문인지 아니면 눈물이 고여서인지 알 수 없었다. 며칠 전부터 이상한 느낌이 있었다. 시댁에서 갑자기 연락이 잦아졌고 오늘은 굳이 사돈까지 불러 식사를 하자고 했다. 아무 일 아니겠지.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였지만 가슴 한쪽이 계속 서늘했다. 식탁 건너편 나이가 지긋한 여자가 조용히 앉아 있었다. 말수가 적은 사돈, 늘 허리를 조금 굽히고 다니는 식당 주인. 사람들은 그녀를 이렇게 불렀다. 장사하는 분. 그 여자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식탁 위를 한번, 딸의 얼굴을 한번 천천히 바라봤다. 그 순간 젓가락이 접시에 닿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울렸다. 그날 저녁 이 식탁에서 누군가는 모든 걸 잃게 될 예정이었다는 걸 아직 아무도 몰랐다. 그 식탁에 앉아있던 여자의 이름은 한윤아였다. 33, 결혼한 지 3년. 지금은 일을 쉬고 집을 돌보는 중이었다. 윤아는 원래 말이 많은 사람이 아니었다. 하지만 이 집에 오면 말수가 더 줄어들었다. 말을 아끼는 게 아니라 말할 자리가 없다는 걸 이미 배웠기 때문이다. 며느리는 그냥 듣는 거야. 말 섞을 필요 없어. 그 말은 결혼 초 시어머니에게서 처음 들었다. 시어머니 고선자는 늘 단정했다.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말끝엔 항상 선이 그어져 있었다. 요즘 세상에 전업이면 편하지 뭐. 그 말엔 걱정도 배려도 없었다.
단정이자 평가였다. 유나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자신이 이 집에서 사람이 아니라 상태로 존재하는 느낌이 들었다. 남편 서동훈은 그 옆에 앉아 있었다. 대기업 재무팀 간부, 겉보기엔 부족함 없는 남자. 하지만 집에서는 늘 그랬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중간에 서서 막아주지도 아내 편을 들지도 않았다. 엄마 말씀이 그렇다는 거지. 나도 그런 생각은 아니야. 그 말로 모든 걸 정리하려 했다. 유나는 그 말을 수십 번도 넘게 들었다. 그날 식탁엔 또 다른 사람이 있었다. 사돈, 그러니까 유나의 어머니 장미경이었다. 작은 식당을 운영하는 여자. 이른 새벽에 문 열고 밤늦게 불을 끄는 사람. 시댁 식구들은 미경을 그렇게 불렀다. 장사치. 미경은 그 호칭을 들을 때마다 표정을 바꾸지 않았다. 그저 고개를 살짝 숙일 뿐이었다. 하지만 유나는 알고 있었다. 어머니가 고개를 숙일 때마다 속에서 무언가가 천천히, 아주 천천히 쌓이고 있다는 걸. 그날의 식사는 화기애애한 가족 모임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이미 균열이 가득한 자리였다. 그리고 그 균열은 곧 누군가의 발밑에서 완전히 갈라질 준비를 하고 있었다. 식사가 끝나갈 무렵이었다. 누군가 일부러 기다렸다는 듯 젓가락을 내려놓으며 말을 꺼냈다. 이번 명절엔 우리 가족끼리만 해외 좀 다녀오려고. 고선자의 목소리는 부드러웠다. 마치 이미 모두의 동의를 받은 일처럼 자연스러웠다. 유나는 고개를 들었다. 우리 가족이라는 말에 자신이 포함되는지 순간 헷갈렸다. 며느리는 집 지키는 게 편하잖아. 괜히 고생할 필요 없고. 말은 배려처럼 포장돼 있었지만 내용은 명확했다. 너는 제외였다. 유나는 웃어야 할지 아무 말도 하지 말아야 할지 순간 판단이 서지 않았다. 남편을 바라봤다. 한 번만, 정말 한 번만 자기 편을 들어주길 바랐다. 하지만 남편은 물을 한 모금 마신 뒤 고개를 끄덕였다. 당신도 집이 편하지. 강아지 밥도 챙기고. 그 말에 식탁 위 공기가 잠시 멈췄다. 강아지. 그 단어가 유나의 귀에 오래 남았다. 그날 밤 유나는 혼자 집에 돌아왔다. 불을 켜지도 못한 채 소파에 앉아 한참을 그대로 있었다.
그리고 결국 휴대폰을 집어들었다. 어머니에게 전화가 연결되자 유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미경의 목소리가 들렸다. 무슨 일 있니? 그 한마디에 유나는 끝내 참지 못했다. 엄마, 나 거기서 사람 취급을 못 받아. 그날 밤 장미경은 식당 문을 닫고도 불을 끄지 않았다. 그리고 그보다 훨씬 오래된 다른 문 하나가 조용히 열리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장미경은 평소보다 1시간 일찍 식당 문을 열었다. 해가 완전히 뜨기도 전이었다. 불을 켜자마자 가장 먼저 한 일은 재료 손질도 국을 올리는 것도 아니었다. 서랍 깊숙이 넣어두었던 오래된 수첩 하나를 꺼내는 일이었다. 수첩 겉면은 닳아 있었고 모서리는 손때로 까맣게 변해 있었다. 미경은 잠시 그 수첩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첫 장을 넘겼다. 날짜와 숫자, 이름과 금액들이 빼곡했다. 누가 보면 장사 노트처럼 보일 수 있었다. 하지만 그건 단순한 기록이 아니었다. 점심 장사가 끝난 뒤 미경은 식당 문을 잠그고 휴대폰을 꺼냈다. 번호는 이미 외워서 굳이 저장할 필요도 없는 번호였다. 연결음이 두 번 울린 뒤 낮고 단정한 목소리가 들렸다. 오랜만입니다, 사장님. 미경은 창가 쪽으로 천천히 걸어가 밖을 한번 바라보고 나서 말했다. 요즘 회사 쪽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상대는 잠시 말을 고르듯 숨을 고른 뒤 답했다. 겉으론 조용합니다만 자금 흐름이 조금 불안합니다. 미경은 고개를 끄덕였다. 예상했던 대답이었다. 그럼 제가 말해둔 건 그대로 준비해 주세요. 네. 말씀하신 대로만 진행하면 됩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도 미경은 한동안 휴대폰을 내려놓지 않았다. 그날 밤 유나의 울음 섞인 목소리가 아직도 귀에 남아 있었기 때문이다. 며칠 뒤 유나는 시댁에서 호출을 받았다. 잠깐 얼굴 좀 보자. 이유는 없었다. 이 집에서는 늘 그랬다. 이유는 필요 없고 부르면 가는 쪽은 늘 유나였다. 거실에 들어서자 고선자는 소파에 앉아 있었고 남편은 그 옆에 조용히 앉아 있었다. 명절 여행 얘기 괜히 오해하지는 말고. 고선자의 말투는 마치 이미 끝난 이야기를 정리해주는 것 같았다. 며느리 입장도 생각한 거야. 괜히 눈치 보고 다닐 필요 없잖아. 유나는 그 말을 듣고도 아무 대답을 하지 않았다. 대신 고개를 숙였다. 그 순간 고선자의 시선이 유나의 손에 들린 가방으로 내려갔다. 그건 뭐야? 유나는 잠시 망설이다가 말했다. 엄마가 싸주신 반찬이에요. 그 말에 고선자의 입꼬리가 아주 살짝 올라갔다. 아직도 장사치 음식 가져다 먹니? 몸에 뭐가 좋다고. 그 말은 유나의 가슴을 찌르듯 스쳤다. 그날 밤 미경의 식당에는 낯선 사람들이 다녀갔다. 정장을 입은 남자 둘과 서류 가방 하나. 그들이 떠난 뒤 미경은 식탁에 혼자 앉아 찻잔을 앞에 두고 말했다. 이제 조각은 다 모였네. 그 말은 누군가에게 들려주기 위한 말이 아니었다. 스스로에게 하는 확인이었다. 그리고 그 확인은 곧 아주 큰 파문으로 번질 준비를 하고 있었다. 변화는 생각보다 빠르게 시작됐다. 어느 평범한 평일 오후, 서동훈은 회의실로 급히 호출을 받았다. 늘 앉던 자리, 늘 보던 사람들. 그런데 공기가 달랐다. 말이 오가기 전부터 뭔가 잘못됐다는 걸 몸이 먼저 알아챘다. 이번 달 자금 보고서 다시 한번 확인해 봅시다. 팀장의 말은 차분했지만 눈빛이 달라져 있었다. 숫자가 화면에 띄워지자 회의실 안이 조용해졌다. 자금 일부가 예고 없이 빠져나간 흔적이 있었다. 이거 단기 회수 아닙니까? 동훈의 목소리가 자신도 모르게 떨렸다. 맞습니다. 그리고 규모가 적지 않아요. 그날 이후 동훈의 하루는 전화와 보고 호출로 채워졌다. 같은 시각 고선자는 동네 지인과 통화를 하고 있었다. 아니, 우리 아들이 다니는 회사가 요즘 좀 시끄럽다는데? 수화기 너머에서 말끝을 흐리는 목소리가 들려왔다. 괜히 헛소문 아니겠지. 우리 동훈이는 그런 애 아니야. 전화를 끊고 나서도 가슴 한쪽이 불편했다. 며칠 뒤 예정돼 있던 여행 관련 연락이 왔다. 항공사였다. 고객님, 결제 관련 확인 사항이 있어서요. 카드는 정상적으로 사용 중이었다. 한도도 충분했다. 그런데 결제가 되지 않았다. 잠시만요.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짧은 침묵 뒤 상대의 목소리가 달라졌다. 현재 결제 보류 상태로 확인됩니다.
고선자는 순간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날 밤 유나는 시댁으로 불려갔다. 거실 분위기는 눈에 띄게 날카로웠다. 고선자는 팔짱을 낀 채 소파에 앉아 있었고 동우는 고개를 숙인 채 말이 없었다. 요즘 회사에 무슨 일 있어? 고선자의 질문은 이미 답을 알고 있다는 듯했다. 동우는 잠시 침을 삼키고 말했다. 일시적인 문제야. 금방 정리될 거야. 그럼 왜 카드가 안 돼? 그 말에 동훈의 얼굴이 굳었다. 유나는 그 자리에 앉아 있었지만 투명 인간처럼 느껴졌다. 아무도 그녀에게 설명을 해주지 않았다. 고선자의 시선이 천천히 유나에게로 옮겨왔다. 혹시 내 친정 쪽에서 뭔가 이상한 말 들은 거 없어? 그 질문에 유나는 심장이 내려앉는 느낌이 들었다. 아니요. 아무것도요. 거짓말은 아니었다. 정말로 아무 말도 듣지 못했기 때문이다. 쓸데없는 집안이랑 엮여서 탈 나는 거 아니겠지. 그 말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 날아왔다. 그 순간 유나의 안에서 무언가가 뚝 하고 끊어졌다. 어머니, 그만하세요. 유나는 처음으로 목소리를 높였다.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요? 왜 항상 저만 문제인 사람처럼. 말을 끝내지 못했다. 고선자의 목소리가 더 크게 덮쳤다. 버릇없게 어디서 말대꾸야. 동우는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날 밤 유나는 집으로 돌아와 처음으로 짐을 챙겼다. 큰 가방이 아니라 작은 가방 하나였다. 당장 떠날 생각은 없었지만 언제든 떠날 수 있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다. 엄마, 나 여기서 더는 못 버틸 것 같아. 잠시 침묵. 그 뒤에 들려온 장미경의 목소리는 놀랍도록 차분했다. 알았다. 이제부터는 내가 버틸 일이 아니다. 그 말은 위로가 아니라 결심처럼 들렸다. 그날 밤 미경은 다시 한번 그 오래된 수첩을 펼쳤다. 이번엔 맨 마지막 장이었다. 다음 날 아침 서동훈은 출근하자마자 다시 호출을 받았다. 이번엔 회의실이 아니었다.
임원층이 사용하는 작은 응접실. 평소라면 쉽게 들어갈 수 없는 공간이었다. 문을 열자 이미 몇 사람이 앉아 있었다. 재무 담당 임원, 외부 감사 담당자, 그리고 처음 보는 중년 남자 한 명. 동훈은 본능적으로 알았다. 이 자리는 설명하는 자리가 아니라 통보받는 자리라는 걸. 최근 자금 흐름 관련해서 확인해야 할 게 있습니다. 테이블 위에 서류 하나가 놓였다. 동훈이 직접 작성했던 보고서와 숫자가 미묘하게 어긋나 있었다. 이 자금 출처를 정확히 설명해 주시죠. 동훈은 입을 열었다가 다시 닫았다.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 중년 남자가 조용히 말을 이었다. 이 자금은 개인 투자 형태로 들어온 게 아닙니다. 구조상 명백한 채권입니다. 그 말에 동훈의 얼굴이 굳었다. 채권, 그 단어는 단순한 투자와는 완전히 다른 의미였다. 그리고 그 채권의 최종 실소유주는. 잠시 말을 멈춘 남자가 서류를 한 장 더 넘겼다. 장미경 씨입니다. 동훈은 순간 숨이 막힌 것처럼 목을 움켜쥐었다. 장미경, 장사치, 늘 고개를 숙이고 아무 말도 하지 않던 그 사돈. 말이 안 됩니다. 그 사람은 그냥 식당 주인이 맞습니다. 다만 그 식당이 시작이었을 뿐이죠. 중년 남자의 목소리는 차분했다. 십수년 전부터 여러 법인을 통해 자금을 분산 투자했고 귀사도 그중 하나입니다. 동훈은 의자에 몸을 기대며 눈을 감았다. 그동안 자신이 밟고 올라섰다고 믿었던 모든 발판이 실은 장미경이라는 사람 위에 놓여 있었다는 사실이 그제야 선명해졌다. 같은 시각 고선자는 집에서 전화를 받고 있었다. 사모님, 이번 건은 외부 감사로 넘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 집안이 왜? 말을 마치기도 전에 상대는 말을 이었다. 자금 지원을 해오던 주요 채권자가 공식적으로 회수를 요청했습니다. 고선자는 수화기를 쥔 손에 힘이 들어갔다. 채권자요?
그게 누군데요? 잠시 침묵. 그 뒤에 들려온 이름. 장미경 씨입니다. 그 순간 고선자의 머릿속이 하얘졌다. 장사치, 말없이 고개 숙이던 여자, 며느리 뒤에 숨어있던 아무 힘없는 사돈. 그 이미지가 산산이 부서졌다. 고선자는 급히 유나에게 전화를 걸었다. 너 이게 다 내 엄마 짓이니? 유나는 한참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리고 처음으로 분명한 목소리로 말했다. 엄마는 한 번도 나를 이용한 적 없어요. 그 말은 부정도 변명도 아니었다. 사실이었다. 그날 저녁 장미경은 식당에서 혼자 밥을 먹고 있었다. 그 앞에 익숙한 얼굴 하나가 나타났다. 고선자였다. 왜 이제 와서 이런 짓을. 미경은 숟가락을 내려놓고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이제 와서가 아니라 지금이었을 뿐입니다. 그럼 그동안은 참고 있었죠. 제 딸이 거기서 살고 있었으니까요. 그 말에 고선자의 눈이 흔들렸다. 하지만 딸이 울더군요. 미경은 조용히 말을 이었다. 그 순간 더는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모든 사람은 처음으로 진짜 질문 앞에 서게 됐다. 이제 이 판을 끝까지 밀어붙일 것인지 아니면 무릎을 꿇을 것인지. 그리고 그 선택의 시간은 이미 그들 쪽이 아니었다. 며칠 사이 집안의 공기가 완전히 달라졌다. 전화벨이 울릴 때마다 고선자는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기분을 느꼈다. 아들의 회사, 주변의 시선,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이 쌓아 올렸다고 믿었던 체면이 하루가 다르게 무너지고 있었다. 사돈. 아니, 미경 씨. 한 번만 더 생각해봐요. 고선자의 목소리는 이전과 달리 낮아져 있었다. 이제 와서요? 장미경은 차를 한 모금 마시며 말했다. 말투는 여전히 차분했다. 우리 집안도 체면이 있잖아요. 그 말에 미경의 눈이 잠시 흔들렸다. 체면은 지킬 사람이 지켜야 하는 겁니다.
그날 밤 동우는 처음으로 유나 앞에 무릎을 꿇었다. 거창한 말은 없었다. 사과도 길지 않았다. 내가 너무 늦었지. 유나는 남편을 내려다보며 한참을 서 있었다. 그동안 기다렸던 말이었다. 수없이 상상했던 장면이기도 했다. 하지만 막상 그 순간이 오자 가슴이 뛰지 않았다. 지금 하는 사과는 나를 위한 게 아니야. 유나는 조용히 말했다. 내 자리가 흔들리니까, 내 엄마가 무너지니까 나한테 온 거지. 동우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난 더는 그 집에서 버팀목처럼 서 있을 자신이 없어. 그 말은 선언에 가까웠다. 다음 날 유나는 시댁으로 향했다. 마지막으로 정리할 게 있었다. 거실에 앉은 고선자는 예전보다 훨씬 작아 보였다. 내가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다. 그 말에 유나는 고개를 저었다. 제가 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다만 참는 걸 그만뒀을 뿐이에요. 고선자는 입술을 깨물며 말했다. 내 엄마가 조금만 물러서면 다 해결될 수 있어. 그 말에 유나는 처음으로 웃었다. 어머니, 엄마는 제 인생을 흥정하지 않아요. 그날 밤 유나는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다. 대신 어머니의 식당에서 작은 방 하나를 정리했다. 그 방에서 유나는 오랜만에 편하게 잠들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돌아갈 수 없는 마지막 선택이었다. 시간은 생각보다 조용히 흘렀다. 서동우는 회사에서 자리를 내려놓았다. 정리라는 표현이 붙었지만 누가 봐도 사실상 퇴장이었다. 고선자는 사람들을 만나지 않게 됐다. 전화도 모임도 하나둘 끊어졌다. 체면은 지킬수록 남는 게 아니라 부서질수록 사라진다는 걸 그제야 알게 됐다. 유나는 어머니의 식당에서 잠시 일을 도왔다. 칼질을 하며 어머니의 손을 처음으로 유심히 바라봤다. 굳은 살, 상처, 그리고 오래 버텨온 흔적들. 엄마는 왜 나한테 아무 말도 안 했어?
유나의 질문에 미경은 잠시 웃었다. 내가 고개 들고 살았으면 했거든. 엄마 때문에 작아지지 않게. 그 말에 유나는 끝내 눈물을 흘렸다. 그 눈물은 억울함도 분노도 아니었다. 비로소 편해진 눈물이었다. 며칠 뒤 유나는 서류 한 장에 사인을 했다. 이혼 서류였다. 펜을 내려놓는 순간 이상하게도 손이 떨리지 않았다. 집을 나서며 유나는 마지막으로 뒤를 돌아봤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문을 닫았다. 그날 저녁 식당 문을 닫고 난 뒤 미경은 딸에게 말했다. 식탁이라는 건 말이야, 누군가를 낮추는 자리가 아니라 마음을 올려놓는 자리야. 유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난 이제 나를 내려놓지 않을게. 미경은 조용히 웃었다. 이제 그 식탁 위에 올라간 건 복수도 분노도 아닌 진실이었다. 사람은 자기 자리를 잃어봐야 남의 자리를 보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 여러분 마음에는 어떤 자리가 남았나요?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이야기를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선택이 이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게 합니다.